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구 절로 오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제자들을 앞서 보내시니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어, 해비태트라고 하는 어, 운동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가르침을 행동으로 보여주자라고 하는 이런 어, 철학을 가지고서 시작한 시민운동이지요. 어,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소박하고 안락한 집, 그리고 가지고 있을 만한 그런 집을 지어주거나 혹은 수리해주는 그런 운동이 바로 해비텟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시작이 되었지만 사실 이 운동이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세계적인 그 조직체를 갖추게 된 데는 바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이 여기에 자원봉사자로 참석하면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는 일 년에 한 번씩 이 운동에 참석을 해서 자원봉사를 하면서 집을 짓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대체로 모든 물자를 딱 준비해뒀다가 월요일 날 시작해서 금요일 날 오후에 그 집을 완성해서 주인에게 주는 것이 기본적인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많은 사람들이 한 집에 모여가지고 그 한 집을 짓고 또 다른 팀별로 그 한 집씩 이렇게 맡아가지고 아주 집중적으로 집을 지어서 일주일 만에 그 집을 주인에게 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지요. 그런데 이 지미 카터 대통령께서 이 해비태트에 조인되어 가지고 봉사한다는 소식이 들려지자 사람들이 거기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그 봉사단체에 많이 조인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봉사 생활에 조금 어려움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그 일을 시작할 때 아예 이렇게 이야기를 딱 하고 시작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 일하러 왔습니다. 이 타운을 관광할 생각도 없고 또 다른 사람들과 사진 찍고 인터뷰할 생각도 없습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laughs> 시작을 하니까 지미 카터 대통령 보고 무슨 사진을 찍자든지 왜 왔나는 둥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
그런데 어, 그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같은 숙소에서 자고 같은 숙소에서 또 먹고 어떤 그 대-, 전직 대통령으로서 특권을 하나도 누리지 않고 어, 그곳에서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어, 섬김의 자세로서 봉사를 한답니다. 그런데 또 이분의 또 참 좋은 점은 다른 분들보다 먼저 조금 일찍 와가지고 자재를 잘 배분을 해가지고 다른 팀들끼리 서로 경쟁하지 않도록 일하는 속도까지도 조절을 하면서 그래서 전체가 자기가 맡은 팀이 그, 그 집을 시간 안에 완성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는 일을 참 이렇게 보이게 보이지 않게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모든 특권을 내려놓고 가장 소박한 자리에서 가장 평범한 일을 하는, 그리고 그 시간을 성실하게 살 때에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의 정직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죠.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은 일 년 중에 한 주일을 그렇게 가장 평범한 사람으로서 주위를 이웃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한 시민으로서 봉사하면서 그는 세계 대국의 제국인, 대, 대국의 그런 전직 대통령이었다라고 하는 그, 그 추장스러운 그 화려한 옷을 내려놓고 자기야말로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러면서 그가 인격적으로 그는 여전히 한 시민이요 또 전직 대통령이지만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평범한 자기의 삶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권과 우월의식에 젖어있는 자기의 자리를 떠나서 원래 한 소박한 인간의 모습을 가다듬는 것이 바로 이 봉사하는 일주일이었습니다. 사실 이 봉사하는 일주일의 기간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가다듬는다는 것은, 가다듬는다는 것은 참 그가 매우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으로 이 지미 카터라고 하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으로서 믿음 안에서 그가 감당해야 되는 믿음의 사역을 충실히 감당한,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에 있어서 잘 가다듬어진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그는 자기 고향교회에서 교회 학교 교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치인이 되면서도 이 교사의 직을 매우 귀중하게 여겼고, 그리고 시간이 날 때 심지어는 그가 워싱턴에 있었을 때에도 교회 학교를 찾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정치인이 되고 심지어는 대통령이 된다 할지라도 자기의 본래의 모습, 하나님께서 나를 두신 그 원래의 모습을 잊지 않는 그런 사람의 자세를 일평생 그의 삶의 기본으로 깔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랑의 사도 요한에 대한 두 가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얼핏 보면 이 이야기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 같지만, 그러나 성경에는 우리들이 바라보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사도가 처음부터 그렇게 사랑의 사람도 아니고 위대한 제자도 아니고 그리고 순교할 만큼 그런 고상한 사람이 아니라 그저 우리처럼 흠이 많고 자기의 기질도 관리하지 못하는 그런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그러면서 또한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것은 요한과 같은 사람도 하나님에게 다듬어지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것이죠. 마가복음 삼 장에, 삼 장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을 부르고 그들의 이름을 언급하는 본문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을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라 이름을 더하셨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과 그의 형님 야고보를 부를 때 하나 예수님은 우레의 아들아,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아 이렇게 불렀다는 얘기죠. 아마 그들의 성격이 불같이 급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과 야고보를 부를 때 보아너게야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부를 때마다 요한은 마음속으로 이 불같은 성격을 좀 고쳐야지, 이 불같은 성격을 조심해야지, 아마 이러면서 자기 자신을 가다듬는 기회로 삼았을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왜 예수님 요한을 우리의 아들이라고 불렀는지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요한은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그 기적의 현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기적을 일으킨 사람에게 가서 당신이 어떻게 했길래 도대체 이 사람이 귀신이 떠났습니까? 당신이 말하는 예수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당신은 예수와 어떤 관계가 됩니까? 이렇게 묻고 많은 관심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요한이 마음에 쌤통이 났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당신은 나와 같이 예수님을 따르지도 않는 사람이 어떻게 감히 예수님의 이름을 씁니까? 앞으로 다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지 마세요. 그러고서 다짐을 바꿔서 예수님에게 와서 잘했다는 식으로, 예수님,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는 말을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삼 년의 생애를 마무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이 사마리아를 지나게 되었는데 제자들을 먼저 보내면서 그곳에서 묵을 수 있는 집을 마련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간다고 하니까, 예루살렘에 가는 사람을 싫어하니까 우리에게 머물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요한은 벌컥 화를 내면서, 예수님, 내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저 사람들을 다 태워 죽일까요? 그렇게 말할 정도로 그는 매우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삼 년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성격과 그의 언어는 아직까지도 예수님의 말씀으로 가다듬어지지 못하고 여전히 화를 내고 여전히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그런 미숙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오늘의 본문을 볼 때에 이런 의문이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들었는데도 안 변할까? 여러분, 저녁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꿈속에서 한 시간씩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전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도 삼 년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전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바뀌겠습니까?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아멘 안 하신 분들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도 아닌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들었는데도 왜 변하지 않을까? 일, 이 년도 아니고 하루 이십사 시간 꼬박 삼 년을 예수님과 함께 살았는데 왜 이렇게 변하지 않을까? 왜 이렇게 아무렇게나 얘기를 할까? 만약 나였더라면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제자처럼 변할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노래 중에 아주 그냥 우리의 마음에 숨겨져 있는 마음을 콕 찌르는 이런 가사가 있어요. 제가 탁 들었는데 기억이 납니다. 제가 뭐 트로트를 소개하려는 건 아니고 이런 가사가 있다는 거예요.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여러분, 이런 노래 있는 거 아셨어요? 나 이런 사람이야. 알아서 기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은 언제나 과분한 자리와 과분한 인정을 요구합니다. 한 가지를 얻으면 두 가지의 욕심을 냅니다. 자기의 욕망을 향해서 달려가지만 결코 멈추지 아니하고 더 빠져드는 중독적인 본성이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있습니다. 그러므로 악한 사람은 더 악하게 되고 차별적인 경찰은 살인적인 경찰이 됩니다. 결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결코 악을 향하여 가는 길을 멈추지 않는 것이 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일전에 저는 워싱턴에 있는 홀로코스트 기념 박물관을 간 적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가시면 아시겠지만 티켓을 받아서 삼 층에 딱 내리면 삼 층에서부터 삼 층을 보고 이 층을 보고 일 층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이들이 많아서 삼 층에 내릴 때는 아이들이 희닥거리고 내립니다. 그런데 일 층으로 딱 내려올 때 되면은 아이들이 조용하게 내려옵니다. 그런데 일 층, 이 층, 삼 층을 통하는 그, 그 홀웨이, 그 계단 이렇게 돌아가는 그 틈이 비어져 있는데요. 거기서 일 층에서부터 삼 층 꼭대기까지 유대인들의 사진이 붙어 있어요. 그것은 가족의 사진이기도 하고 개인의 사진이기도 하고 그 사진이 바닥에서부터 천정까지 쫙 올라가 있습니다. 그 사면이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다음 층으로 다음 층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왜 죽었습니까? 히틀러는 살인을 전문적으로 하는 부대를 만들어 가지고 러시아까지 진격시키면서 어린아이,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보는 대로 죽이게 했습니다. 그 팀만 백오십만 명 이상을 죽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악은 스스로 멈추지 않습니다. 인간은 그런 중독적인 면이 있습니다. 특별히 인간은 자기 자신에 대한 욕구에 있어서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조사에 의하면 미국 사람들은 한 육만 불, 칠만 불이 되면 내가 이만큼 벌었다, 벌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래요. 근데 백만 불 버는 사람에게 물었답니다. 당신은 재산이 얼마나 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한 이백만 불쯤이면 되지 않을까요? 오백만 불 되는 사람에게 물었답니다. 당신은 얼마가 있으면 난 이마만큼 됐다 이렇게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천만 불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인간의 욕망은 멈추지 않습니다. 인간은 결코 누군가에게 다듬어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의 신앙이 다듬어지고 우리의 마음이 다스려지고 우리의 삶이 어떤 것에 의해서 통제된다면 우리는 그야말로 성숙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듬어 나가시는, 하나님께서 길들여 나가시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기도로 평범한 일상에 하나님을 초대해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위대한, 위대한 제자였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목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영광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처음부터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서 그는 사십 년간 광야에서 애굽에서 왕자로서의 모든 티를 벗겨내어야 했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목자를 제일 싫어했습니다. 아주 천민으로 취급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왕자가 그가 가장 싫어하고 천민스럽게 여겼던 그 일을 자기의 삶으로 받아들이고 그 일을 성실하게 해내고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양들, 잃어버린 한 마리를 위하여 찾아다니는 그 성실한 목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비로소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증 프로그램을 들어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지고 깨어지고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인생을 붙들 수 없은 그 혼돈의 자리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에게 가다듬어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왕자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사장님도 부르지 않습니다. 박사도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그 평범한 일 속에, 그 평범한 일에서 하나님을 초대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하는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그 삶 속에서 우리를 가다듬어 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에 그 하루하루 깨어날 때마다 하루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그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초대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주어진 삶을 감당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에게 맡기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에게 의하여 다듬어지고 길들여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의 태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다듬, 다듬어짐을 비로소 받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조깅 좋아하십니까? 제가 아는 한 친구는 벌써 몇 번을 뭐 마라톤을 완주했다 그래요. 근데 마라톤 완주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걸 얼마나 뛰어야 됩니까? 그런데 그렇게 마라톤이든 아니면 백 미터, 이백 미터, 사백 미터, 팔백 미터든 그 모든 것의 시작은 무엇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집 앞에 조깅하는 겁니다. 자기 집 앞에 한 블락을 조깅하지 못하는 사람은 백 미터, 이천 미터 그리고 조깅, 마라톤도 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얘기합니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평범한 일 속에서 그 가장 평범한 일을 하나님에게 맡기고 그 일 속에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심을 바라는 그 마음의 자세로 하루를 시작하는 그것이 몸속에 익지 아니하면, 그렇게 마음이 훈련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큰 일을 앞두고도 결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을 너무 큰 데서 찾지 맙시다. 하나님의 일을 굉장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도 맙시다. 우리의 삶 속에서 작은 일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겸손함을 훈련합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터치하시고 가다듬으시고 길들여 나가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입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가다듬어진 성도로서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가다듬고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에 울타리를 치는 것입니다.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그것은 흐르는 물처럼, 쏟아버리는 물처럼 우리의 생각은 정말로 우리 스스로 통제할 수 없을 만큼 별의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인간의 본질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그저 한 줌 흙덩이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의 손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흙덩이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들이 어떤 모양을 갖추기 전에 하나님의 손길, 그 토기장이의 손길을 떠나지 않는 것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손길, 그 토기장이의 손길을 벗어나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성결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인간적인 생각들, 우리의 욕망들, 자유로운 상상들, 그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생각이 믿음의 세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생각에서부터 마음의 의도에서부터 하나님에게 다스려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요한은 우레의 아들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사도로 성숙해 갔습니다. 처음에 요한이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려질 때에 그는 급한 성격 때문에 그 이름이 불려졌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교회의 사도가 되었을 때에 그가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려졌을 때는 우레처럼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흔들 수 없는 영향력을 주는 사도로서 우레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이 교회로 밀려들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의 보통의 사람들의 생각을 대변하는 헌법조차도 이제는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의 태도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다듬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읽고 또 깊이 묵상해야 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나의 생활과 나의 생각을 가다듬으며 하나님에게 나아갑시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의 중심을 세우십시다. 언제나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맡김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려 나가심을 받아들이십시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법도 바뀌고 교회의 법도 바뀌고 세상의 문화도 교회로 넘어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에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다시 한번 초대합니다. 이러한 흔들리는 혼돈의 시대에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을 다시 받아들입니다. 우리들의 영원한 믿음의 중심이요 그 시작이요 마지막이 되는 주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며 살기 원합니다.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넘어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다스려 주시되 우리의 생각을 다스려 주십시오. 언어를 다스려 주십시오. 생각을 다스려 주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이여, 정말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의 태도와 살아가는 삶 자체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러움이 없도록 신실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여 주시고 믿음의 눈이 뜨여지게 하시며 믿음의 지혜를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길을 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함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적인 생각, 인간적인 생각이 우리를 흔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믿음의 생각, 복음의 생각만이 우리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